제가 요즘 식습관이 간식도 자꾸 계속 먹고 중간중간 저녁도 불규칙적으로 야식도 계속 먹고, 그래서 습관을 고쳐보고자 저녁 아침은 항상 먹던 대로 스무디를 먹고 점심도 하던 대로 직장에서 일반식을 먹고 그 대신 간식을 먹지 않고 저녁을 스무디로 먹는 거예요. 제철 과일들로 장 봐왔어요. 제가 예전에 식단일기 쓸 때 기록을 보니까 저녁을 건강하게 먹었더니 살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그때 일기를 다시 실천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일 토마토 갈아볼게요. 여러분, 저 간식을 안 먹었더니 너무 뭐가 땡기고 스무디로는 배가 안 찰 것 같아서 빵이랑 같이 먹을게요. 이거 짠. 제가 먹고 싶은 맛으로 한번 차봤어요. 실온 해동하려면 오래 걸리니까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육 분 돌려서 먹을게요. 오늘은 뭐가 땡기냐면 뭐가 맛있을까? 쑥! 오늘 쑥으로 먹어볼게요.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이스팩. 자연 생분해 종이랑 물로 만들었대요. 음, 너무 좋다. 음, 진짜 크다. 생각보다 커요. 저는 오래 기다리기 싫으니까 사 분으로 할게요. 음, 귀여워. 음, 쫄깃함을 뺀 엄청 진한 쑥떡 같아요. 진짜 진하다. 여기 안에 무슨 쑥 크림처럼? 음, 진짜 진하다. 음, 맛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완전 맛있어. 이거 먼저 다 마시고 이거 먹을게요.
여러분, 저 오늘 너무 배고파가지고 과일도 먹을 거예요. 아, 진짜 그냥 밥 먹고 싶어요. 간식이랑 야식 안 먹고 안 먹을 테니까 저녁에 그냥 밥으로 든든하게 먹고 싶어요. 아. 그래서 일단 양을 많이 가져왔고 오늘은 녹차 품은 다크초코예요. 초코 냄새 진짜 진해요. 안에 녹차 이 크림 같은 거 들어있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안에가 살짝 덜 익었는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제가 예전에 비건 베이커리에서 원데이 클래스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맛없고 단맛밖에 안 나고 그랬었는데 이건 진짜 맛있다. 와, 이렇게 만들어서 맨날 먹고 싶다. 음, 맛있다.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매일 저녁으로 먹으라 해도 먹을 수 있겠는데 저는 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녁을 밥으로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밥이랑 얘를 고르라 하면 전 밥을 더 좋아해요. 밥에 김만 싸 먹어도 좋아해요.
오늘은 케일에다가 청포도 쌈 싸 먹을게요. 스무디는 너무 먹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씹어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그 초코칩 아침에 해동시켜 놓고 출근했었어요. 이렇게 먹을게요. 음, 맛있다. 이거 케일 봄에 딸기에 싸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저 여러분, 저 초코를 먹으니까 그 쌉쌀한 맛이 좋아서 녹차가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석 녹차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이것까지 먹을게요.
음, 녹차 냄새 진하다. 저 녹차 그 씁쓸한 맛 있죠? 그게 너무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아직 살짝 얼어 있어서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아이스크림 같아요. 저 녹차 아이스크림 먹으면 녹차 가루 꼭 넣어서 섞어 먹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진해서 만족스러워요.